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경남 의령군 의령읍 수암로에 있는 수암사에 왔는데요. 정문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다보면 삼백삼십삼 개의 불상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사찰에서 삼천삼백 원을 십 원짜리로 교환해서 십 원씩 얹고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뭐 기도를 한다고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도를 하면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과 애시당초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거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해요. 아래에서부터 아들이랑 둘이 정확하게 세보려고 손가락 꼽으면서 세봤는데 이백삼십삼 개밖에 안 되는데 사찰에서는 삼백삼십삼 개라고 그래서, 근데 정확하게 또 세시는 분은 없다고 그래요. 이걸 다시 세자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고 그냥 오자니 기분이 좀 찝찝하고 그래요. <laughs> 정확하게 다시 세고 왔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근데 이렇게 문에 들어가면 양쪽으로 사천왕, 지국천왕, 정장천왕, 다문천왕 이렇게 서 있고요. 여기 조금 더 들어가면 오른쪽에는 불교용품 판매하는 곳과 왼쪽에는 사무실이 있어요. 기와장의 이름들을 굉장히 많이 새겨놨고요. 이제 사무실 벽에다가 동양 최대 금동미륵 대작불사, 삼백삼십삼 개의 관세음 개금불사 이렇게 써져 있는데 사실 제가 이게 무슨 뜻인지는 잘 몰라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관음전과 극락전이 있고요. 관음이란 것은 고통 속의 중생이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해탈시켜준다고 하는 뜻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옛날에 할머니들이 관세음보살이라는 그 관세음이 이 관음이라고 그래요. 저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만은. 조금 더 올라가면 대흥강전이 나오는데요. 이런 조각상 하나하나마다 이름들이 써 있어요. 기부하신 분들인가 봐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용국사였는데 이천십이 년에 수암사라고 이름을 바꿨다 그럽니다. 대웅강전 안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저는 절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본 적이 별로 없어서, 근데 어마어마해요. 크고 작은 불상들이 쫙 있는데요. 이름들이 다 새겨져 있죠.
그리고 불상의 모양이 여러 모양이에요. 이름이 다 있겠죠. 제가 정확하게 몰라서 그렇지. 산 사람들의 복과 뭐 애군을 쫓아주고 그러기 위해서 모신 거라고 그러는데 여자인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음, 다양한 모양이라 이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이곳에서 이제 돌아 내려오면 여기는 또 돌아가신 분들의 위표를 모신 곳이에요. 굉장히 영롱하고 예뻐요. 아, 나 너무 놀랐어요. 너무 예뻐서. 종교라는 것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딘가에 믿고 의지하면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어, 매사에 행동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요?